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은 정성을 다한다면, 우리가 수행을 할 때 정성을 다한다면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당나라의 혜감스님은 장안의 천복사에서 평소에 주석하며 수행하고 계셨는데 염불땅에 들어가시어서 무려 삼십칠 일 동안 열심히 염불을 하셨다고 합니다. 이십일 일간, 삼십칠 일간 염불정진을 하였으나 부처님의 상석을 경험하지 못하였다 합니다. 그리하여 자신의 업장이 참으로 두터운 사람이구나 깨닫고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고 자살을 시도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때에 선도대사께서 이 혜감스님의 자살을 허용하지 아니하시고 혜감스님으로 하여금 삼 년 천일 동안 더욱 염불정진을 정성을 다해 할 것을 요청하였고, 마침내 혜감스님은 선도대사님의 말씀을 듣고 삼 년 천일 동안 지극정성 염불을 정진해 나아가자 부처님의 감흥을 마침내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혜감스님은 후에 나중에 부처님의 금색 옥호를 보고 금색으로 된 부처님의 미간 사이에 흰털을 보시고는 염불삼매를 얻으시고 계리론을 무려 일곱 권이나 지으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 혜감스님께서는 임종의 때에 이르러서는 두 손을 합장한 채 부처님께서 나를 맞이하신다 하고 말하고는 아주 거룩하게 입적 왕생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정성을 다한다면 가보는 반드시 헛되지 않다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속담에서도 정성을 기울이면, 즉 정성을 다한다면 절굿공이로도 바늘을 만들 수 있다 하는 그런 속담이 있습니다. 절굿공이는 참으로 두껍고 큰 나무 토막이지만 이 절굿공이도 갈고 또 갈고 닦아 깎아서 나아간다면 언젠가는 바늘과 같이 아주 가느다란하게 만들 수 있는 것처럼, 정성을 기울이면 절굿공이로도 바늘을 만들 수 있는 것처럼 지극하게 정성을 다한다면 이루지 못할 수, 못할 일이 없다 하는 사실을 알 수 있는 그러한 사례가 되겠습니다. 우리 스스로가 자신의 한계를 스스로 긋지 말고 목표 달성의 그러한 순간까지 또 정성 다해 정진하고 또 정진한다면 반드시 소원하는 바를 이룰 수 있을 것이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극락도사아미타불.